엄바우TV에서는 전국의 파크 골프에 관한 뉴스를 구글 알리미를 이용해서 수집하고 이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파크 골프에 관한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2일부터 정리를 했는데 7월 달에 보면 이렇게 많이 많네요. 이 뉴스 중에서 파워포인트로 네 가지를 한번 선정을 해서 보았습니다. 원주시 원주천에 18홀 골 규모 파크 골프장 들어선다. 주차장 80년도 갖춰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전남 나주시 지석천에 파크골프장 착공, 전국대회 많은 규모가 큰 모양입니다. KBS 보도입니다. 경남 창원 진해구 소사동 18홀 파크골프장 조성, 노컷뉴스 보도입니다. 울산 아버님 쓰레기 매립장에 공채로 가신대 36홀 파크골프장 변신, 매일경제 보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천에 18홀 규모 파크골프장 들어선다. 주차장 80년도 갖춰. 원주시 원주천의 수준의 파크골프장 들어섭니다. 전남 나주시 파크골프장 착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전국대회가 많고 36홀 규모, 내년 6월에 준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창원 진해구 소사동의 18홀 파크골프장 조성.
현재 진해구에는 장천동 파크골프장을 비롯한 4곳의 파크골프장이 운영 중인데 향후 덕산 매립장 등 2곳의 추가 조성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울산의 태화강 쓰레기 매립장에 18홀 파크골프장이 내년 말 조성된다고 합니다. 저기 조성이 되면 될 것 같네요. 태화강 둔치에 조성되는 걸로 36홀 2025년 말 조성 예정. 조감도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7월 파크 골프 뉴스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누야 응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종을 눌러주시면 누야 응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만들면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궁금한 사항이나 필요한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엄바우TV 지킴이 이 돌쇠 불로초를 구해오는 심정으로 필요한 컨텐츠를 누야 응아들에게 만들어 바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